여러분 환영합니다. 로스앤젤레스 한국교육원 강전우 원장입니다. 먼저 이번 미주한인의 날 기념 쇼츠 공모전에 도전하시고 수상을 하게 된 여러 학생들, 그리고 이를 뒷받침해 주신 선생님들, 교육부 관계자분들, 부모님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인 청소년들이 한인으로서의 자긍심과 뿌리를 잊지 않도록 준비한 이번 대회를 한결같이 지원하고 응원해 주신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의 김영환 총영사님께도 마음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학생들의 작품들을 하나하나 챙겨보면서 공정한 심사에 온 힘을 기울여 주신 SBS 조성원 보도국장님, KBS 이우수 부장님, MBC 조택수 제작팀장님, 한미교육재단의 조상훈 이사님, Sharing Love in Korea의 홍현아 선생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쇼츠 공모전의 주제는 나만의 한국어 사전 만들기였습니다. 학생들이 1903년 우리의 조상들이 미국으로 건너오면서 이룩해온 자랑스러운 이민사, 한미 양국의 발전에 기여해온 공헌의 역사를 알았으면 하는 바람과 이제는 또 그 토대 위에서 한인 청소년 한 명 한 명이 또 하나의 뿌리가 되고 한인 청소년 한 명 한 명이 또 하나의 위대한 역사가 되자라는 의미로 정한 주제였습니다. 심사위원님들의 공통적인 의견이기도 하지만 영상 하나하나에서 우리 한인 청소년들 특유의 창의성과 독창성, 유쾌하고 발랄한, 또 게다가 재미있고 자유로운 아이디어가 번득여서 저는 보는 내내 즐거웠습니다. 영상을 다 보고 나서는 저는 한 가지 확신이 생겼습니다. 우리 한인 청소년들이 만들어갈 미국에서의 한인 사회의 미래는 정말 밝다는 것이고, 우리 한인 청소년들은 그 어느 세대보다 더 재능 있고 더 자신감이 넘치고 더 넓고 깊고 자유로운 생각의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미주 한인의 정체성은 앞으로 더욱 또렷해질 것입니다. 미국에서의 한인의 역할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이걸 확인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시작되는 나만의 한국어 사전 만들기 쇼츠 영상 온라인 전시회를 LA 한국교육원 유튜브 채널에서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가자 분들께 감사드리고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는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상자 여러분. 화면이지만 이렇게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참가자들과 수상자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무엇보다도 뛰어난 솜씨를 인정받아 수상하게 된 74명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122년 전 오늘 1월 13일에 한인 이민자 102명이 처음으로 하와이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생각할수록 참으로 어려운 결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구한말이라는 암울한 시기에 자기가 살고 있는 터전을 떠나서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낯선 땅으로 기회를 찾아간다는 것은 보통 사람이면 정말 하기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고난과 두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정착해서 우리 한인들은 자신이 속한 커뮤니티의 발전과 번영에 기여하고 더 크게는 미국의 경제, 사회, 문화를 더욱 다양하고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005년에 미 연방의회가 한인들의 미국 도착일인 1월 13일을 미주 한인의 날로 지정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한국인이고 한국인의 뿌리를 가지고 있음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야겠지만 특히 오늘 하루만큼은 우리가 한인임을 더욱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미국 사회와 경제에 대한 기여를 한 번쯤 되돌아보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미주 한인의 날을 기념하는 쇼츠 공모전에 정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표현 방법으로 기발하고 신선한 작품들을 보여주었다고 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 수상자들의 작품들이 더욱 특출했다고 하네요. 한인 사회에 대한 진지한 탐구와 미래에 대해 남다른 고민을 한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축하합니다. LA 교육원과 함께 우리는 미국 사회 내 우리말과 우리 문화 확산이라는 노력을 더욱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 특히 중고등학교 내 한국어반을 만드는 노력을 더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한인 청소년들이 한인임을 자랑스러워하고 또 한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미국 사회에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더욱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 나만의 한국어 사전 만들기 쇼츠 공모전 수상작들을 심사하면서 저는 세 번 놀랐습니다. 우선 한글이 이렇게 아름다웠나 하고 놀랐습니다. 아름다운 영상에 아름다운 한글을 더하니 한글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글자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또 하나 놀란 건 제작 수준입니다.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쇼츠였지만 제작 기법이 수준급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연기력입니다. 자연스럽고 진심 어린 연기는 한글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한글은 물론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까지 함께 소개한 모든 출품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미주한인의 날 쇼츠 공모전 심사를 담당하게 된 이우수라고 합니다. 이번에 공모전을 심사를 하면서 이번에 출품된 많은 작품들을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둘러봤는데요. 이 짧은 시간, 그러니까 쇼츠라는 플랫폼 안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담아내기 위해서 노력했는지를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참여한 작품 하나하나마다 정말 우리 한국어에 대한 사랑, 한국을 널리 알리고자 하는 마음들, 그리고 올바른 한국어의 그 의미를 전달하기 위한 노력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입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5 미주한인의날 기념 쇼츠 영상 공모전 심사위원으로 함께한 MBC 아메리카 방송국 제작팀장 조택수입니다. 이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이번 공모전은 한인 이민 122년 역사를 기념하며 우리의 문화와 정체성을 다음 세대에 전하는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170여 개의 참가작 모두에서 한국어에 대한 애정과 창의적인 접근이 돋보였고 그 안에 담긴 열정이 저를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수상하신 분들께 축하드리며 모든 참가자분들께도 감사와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도전이 미주 한인사회의 미래를 밝히고 우리 문화와 한글이 더 널리 전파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홍연아입니다. 2025년 미주한인의날 기념 쇼츠 공모전 심사위원으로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기뻤어요. 178 비디오 너무 재밌고 아름다운 비디오들을 진출해 주셔서 참석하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 특히 이런 좋은 기획을 하시고 좋은 행사를 하신 교육원분들에 대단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대상을 뽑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아름답고 멋있는 비디오가 많이 진출돼서 솔직히 심사위원으로 고르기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대상 되신 분들 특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하고요. 그리고 Korean American으로서 지금 한글이랑 한국 문화가 미국이랑 세계로 전파되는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I'd like to thank everyone for hosting this contest, and I'd like to thank my high school Korean teacher, Miss Choi, for giving me the opportunity to participate in this contest, because I would not have known that this would have existed without her. I hope there's other contests that you guys could make in the future. That would be fun to hopefully participate in and maybe win again. And thank you again for nominating me for the grand prize. And I hope you guys like the video.
This is Sam. He's 100% American. We're gonna make him guess Korean sounds. You have three categories and 1 minute to answer them all. Go!
Will be other sounds. Ding dong.
Doorbell.
Yep. Bang.
The thing crashing, crash, crash, car crash.
Bang.
Skip.
Bang. One animals. Yow.
Meow.
Yow.
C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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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
Cuckoo.
Bird.
Cuckoo. Okay, close enough. Next one will be human sounds. Nyam nyam. Nyam nyam. Nyam nyam.
Skip.
Dukun. Dukun.
Heartbeat, heartbeat. Beating heart, beating heart.
Yes, yes, yes. Nyam nyam. You said the other one yet.
Breathing, breathing.
No. Nyam nyam. Nyam nyam means yum yum. As like yummy.
I got it right. I said eating.
The other one you got wrong was the bang. Bang is a gun sound. Bang.
Oh.
Yeah. Well, time for your punishment.
What punishment?
Because he has done two wrong punishments, we are making him run two laps around. That's our game.
9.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름다운 세 글자 단어 사전팀 언니 이시유.
동생 이아이입니다.
먼저 금상을 받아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귀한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조금은 대상 받고 싶었어요.
처음으로 공모전에 출전하라는 권유를 받았을 때는 시간도 없고 뭘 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어서 어려웠던 기억이 있네요. 그럼에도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서 참 뿌듯해요.
제일 어려웠던 점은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한국어라는 주제를 들었을 때 맞는 단어들을 다 골라서 가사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여행 갔을 때 찍어야 했고 NG들이 하도 많이 나와서 힘들었지만 좋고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영상을 편집하는 게 그렇게 어렵거나 시간이 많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도 저희가 몰랐던 우리말을 처음으로 알게 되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진 걸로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번에 또 이런 기회가 있게 되면 그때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세상에 세 글자 재밌고 예쁘고 독특한 우리말 소개해. 가랑비 꽃구름 골단지 나무저 나비장 눈송이 다섯 콩달무리 방울꽃 보람줄 볼흐물 순눈길 서걸음 오르막 솔길 부렁이 해그늘 해오름. 세상에 세 글자 재밌고 예쁘고 독특한 우리말 배우자. 가랑비 꽃구름 골단지 나무저 나비장 눈송이 다섯 콩달무리 방울꽃 보람줄 볼흐물 순눈길 서걸음 오르막 솔길 부렁이 해그늘 해오름. 세상에 세 글자 재밌고 예쁘고 독특한 우리말 사랑해.
금상 받아서 어때요?
너무 좋아요.
금상 받을 줄 알았나요?
금상을 받을 줄 몰랐습니다. 왜냐면 우리보다 잘한 팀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려웠던 점은?
크게 말하는 것이 좀 어려웠어요.
웃긴데도 참아냈을 때요.
연기를 자연스럽게 하는 게 어려웠어요.
NG가 생겨서 여러 번 다시 찍어야 했던 점이었습니다.
무엇을 새롭게 배웠나요?
몰랐던 순 우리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모르고 있던 순우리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생활에서 잘 사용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상금을 받으면?
저는 상금을 얻으면 저축해서 성인이 된 다음에 쓸 거예요.
전 친구들이랑 보러 마시러 갈 거예요.
만화책을 사고 남은 돈으로 저축할 거예요.
저는 상금을 받으면 친구들이랑 영화를 보고 싶어요.
가장 재미있고 기억에 남는 것은?
친구들과 함께 쇼츠 영상 제작을 해서 재밌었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새롭고 재밌는 우리말을 배우는 거랑 웃긴 스키트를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
연기가 몰몰 장면을 많이 찍어야 했는데 다시 찍을 때마다 힘든 게 아니라 오히려 애들과 함께 웃을 수 있어서 많은 추억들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금상을 주셔서
짜장 감사합니다.
아빠 배고파요. 안다미로 주세요.
자, 안다미로 담았다.
자, 책을 조론이 올려놓으세요.
오늘은 아빠가 요리사.
맛있는 냄새가 몰몰. 연기가 몰몰.
뽀로로가 루피를 뽀르르 쫓아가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요.
짜장면이 짜장 맛이지.
짬뽕도 짜장 맛있어. 비가 소록소록 내려요. 눈이 소록소록 내려요.
달부드레한 치킨.
달부드레한 약과 앙.
순 우리말
짜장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김스카이라라고 합니다. 저는 UCLA 3학년생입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Skylar Kim. I am a third year at UCLA. 먼저 KECLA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가 아니었으면 저는 이런 기회가 있었단 사실을 몰랐을 겁니다. 고마워요. 저는 모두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는지 많이 고민을 했지만 제가 작년에 한국에 가서 교환 학생으로 제가 어떤 한국의 문화를 많이 느꼈는지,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그리고 제가 아끼는 한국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말해 뭐해. 이미 뻔한 걸. <laughs>